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 재무부가 북한의 최근 탄도미사일 발사에 대응한 대북 제재 조치를 추가로 발표했습니다. 북한의 무기 부품 조달 행위에 조력한 러시아 국적자 두 명과 러시아 회사 세 곳이 제재 명단에 올랐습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이 올해 두 번째 독자 대북 제재 조치를 단행했습니다. 미국 재무부 해외자산통제실은 십일 일 보도자료를 통해 유엔 안보리 결의를 위반하며 북한의 대량 살상무기 더블유엠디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 개발을 지원한 러시아인 두 명과 러시아 회사 세 곳을 제재했다고 밝혔습니다. 제재 명단에 오른 대상자는 러시아 업체 아폴론 오오오, 이 회사의 디렉터인 알렉산드로 가예보, 또 다른 러시아 회사 질엠과 알케이 브리즈, 그리고 이 회사의 소유주 알렉산드르 차소브니코프입니다. 해외자산통제실은 아폴론과 가예보가 지난 이천십팔 년 미국과 유엔에 제재된 북한 국적자 박광훈의 부품 조달 행위를 도왔다고 지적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박광훈이 가명을 사용하고 해당 업체의 직원 행세를 하도록 했으며 이를 통해 박광훈은 공급자들에게 해당 부품의 최종 사용처를 감출 수 있었다는 설명입니다. 또 다른 제재 대상인 질엠과 차소브니코프 역시 박광훈의 부품 조달을 도운 혐의를 받았습니다. 해외자산통제실은 이들이 박광훈을 도운 것과 별도로 북한 선박의 러시아 항구 이용료를 지불하거나 북한 선박의 공해상 선박 간 환적 행위에 관여하는 등 다른 북한 정부 기관들의 물품 구매와 운송 행위에도 조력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제재 대상자들에겐 북한 정권과 연루된 개인과 기관 등을 제재하는 미국 대통령 행정명령 일삼육팔칠 호가 적용됐습니다. 해외자산통제실은 북한이 가장 최근인 삼월 사일을 비롯해 올해 초부터 열한 차례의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며 이번 조치가 북한의 최근 탄도미사일 발사에 대한 대응이란 점도 분명했습니다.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은 성명을 통해 북한의 고조되는 탄도미사일 발사는 노골적인 국제법 위반이자 지역 안정과 국제평화와 안보에 중대한 위협이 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우리는 여전히 외교에 전념하고 북한이 대화에 관여할 것을 촉구한다면서도 우리는 북한의 불법 대량 살상 무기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을 발전시킬 수 있는 역량을 제한하기 위해 기존 제재를 계속해서 이행하고 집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미국 정부는 지난 일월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에 대응해 독자 제재를 발표했으며 당시 조치에 따라 중국과 러시아에서 활동 중인 북한 국적자 여섯 명과 러시아인 한 명, 러시아 회사 한 곳이 재무부의 특별지정 제재 대상 목록에 올랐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 국무부는 북한의 계속된 탄도미사일 발사 등이 긴장을 조성하며 역내의 최대 위협이라고 거듭 밝혔습니다. 또 북한과의 외교에 열려 있지만 미국과 동맹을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조치도 취할 것이라면서 한국 새 정부와의 협력에 대한 기대감도 밝혔습니다. 박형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네드 프라이스 국무부 대변인은 십일 일 정례 브리핑에서 북한이 미사일 시험을 확대하기로 결정하며 역내 긴장을 고조시키고 더 광범위한 지역의 불안정을 초래한다고 지적했습니다.
Yesterday's uh, discussions in Antalya.
프라이스 대변인은 이어 미국은 북한과의 외교의 문은 계속 열어놓을 것이라고 밝히고 그러나 미국과 동맹국의 안보를 위해 필요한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As I said before, uh, we remain uh, ready uh, and willing to engage in practical, pragmatic diplomacy with our uh, allies and partners, but we will take all necessary measures uh, to ensure the security of uh, our homeland and to ensure the security uh, of our allies, including our allies in uh, Japan and, and South Korea.
프라이스 대변인은 그러면서 최근 인도태평양 사령부가 역내에서 정보와 감시, 정찰 수집 활동을 강화하고 탄도미사일 방어 병력의 대비태세를 높였고 재무부도 북한의 불법 핵무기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 관련 기술의 확산을 지원한 이들을 제지하는 권한을 계속 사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중국이 북한은 물론 러시아에 대한 제재도 이행하지 않고 있다는 질문에 대해서는 북한의 불법 탄도미사일과 핵무기 프로그램이 미국은 물론 중국의 안보 이익에도 맞지 않는다며 모든 국가들의 제재 이행 의무를 상기했습니다.
It is incumbent upon all uh, responsible actors to enforce the sanctions that are on the books, uh, to contain this program, to confine it, uh, and to hold the D P R K uh, accountable for its violations of multiple U N Security Council resolutions over the course of many years.
프라이스 대변인은 이어 한국의 새 정부와 협력할 기대감도 밝혔습니다. 특히 북한의 탄도미사일과 핵무기 프로그램보다 동북아시아 평화 안보에 더 긴급한 도전은 없다고 거듭 밝히면서 한국의 새 정부와 계속 협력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We have uh, worked very closely on a bilateral basis uh, with Uh, our South Korean allies and on a trilateral basis with our South Korean allies and Japanese allies together. Uh, we'll continue to do that with uh, the new South Korean government going forward.
한편 프라이스 대변인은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재개 가능성에 대해서는 자신이 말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면서 선을 그었습니다. 프라이스 대변인은 대북 제재 완화와 관련된 질문에는 우리는 북한과 대화에 관여할 준비가 돼 있으며 이 같은 의지를 여러 차례 강조했다면서 관여를 희망하는지는 북한에 달렸지만 우리는 최근 관여보다는 추가 도발을 목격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
미국 국방부는 북한의 최근 탄도미사일 발사에 대한 평가와 규탄을 담은 십 일 성명을 발표한 것은 북한의 잇단 미사일 발사에 대한 우려에 대해 국제사회가 한 목소리를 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존 커비 국방부 대변인은 십일 일 정례 브리핑에서 전날 북한의 미사일 발사를 평가하고 규탄한 국방부 성명과 관련한 질문에 성명 내용처럼 미국은 지금까지 봐온 북한의 행동을 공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기 때문에 미국 정부가 취하는 추가 정보와 감시, 정찰과 강화된 준비 태세를 발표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의 계속되는 탄도미사일 시험은 분명한 도발이고 유엔 안보리 결의를 위반하는 것이며 북한이 개발하려는 능력의 종류에 대해 미국 등 많은 다른 국가들이 우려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최근 미국 인도태평양 사령부가 성명을 통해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에 대응한 준비태세 강화 지시를 밝힌 데 대해서는 인도태평양 사령부가 북한의 탄도미사일과 관련해 한반도 서해 인근에서 정보와 감시, 정찰 범위를 확대하고 미사일 준비 태세를 향상시켰다고 말하고 더 자세한 정보사항은 공개하지 않겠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북한이 한국 배치에 강력하게 반발했던 신형 아파치 헬기 스물네 대 주한미군 배치 작업이 최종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라이언 도널드 한미연합사단 공보국장은 십일 일 관련 사안에 대한 VOA의 질문에 우리는 아파치 헬기 마지막 인도분을 받았다고 확인했으며 미국 국방부는 십 일 홈페이지에 주한미군이 신형 아파치 헬기를 인도받는 사진을 게재하고 한국 오산 공군기지에서 제이 전투항공연대 사 공격 정찰대대 장병들이 아파치 헬기의 최종 인도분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최신 아파치 헬기가 미국 본토를 제외하고 해외에 배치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며 신형 아파치 헬기는 치명성과 생존성, 성능, 기동성을 고려할 때 이전 세대 아파치 헬기보다 성능이 훨씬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 신형 아파치 헬기에는 실제로 적의 전차 움직임을 포착해 조종사의 공격 판단을 돕는 인식체계 결정 지원 체계가 도입됐습니다. 유럽연합 이유가 한국 대통령 선거에서 제일 야당 국민의힘의 윤석열 후보가 승리한 것을 축하하고 유럽연합과 차기 한국 정부와의 긴밀한 협력을 기대했습니다. 유럽연합 이유 대변인은 십일 일 한국 대선 결과와 관련한 VOA의 논평 요청에 유럽연합은 한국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고 국제도전을 함께 해결하기 위해 차기 한국 정부와 긴밀히 협력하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전 세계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금과 같은 시기에 핵심 전략적 파트너인 유럽연합과 한국의 강력한 관계는 더욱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유엔 인권이사회는 최근 웹사이트를 통해 차기 북한인권특별보고관 모집 공고를 발표하고 다음 달 육 일까지 지원서를 받은 뒤 오는 유월에 개막하는 제오십 차 정기이사회에서 후임자를 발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유엔 인권최고대표 사무소는 브이오에이에 현재 토마스 오헤아 퀸타나 보고관이 오는 이십일일 유엔 인권이사회에 마지막 보고를 한 뒤 오는 칠월 말 육 년의 공식 임기를 마치며 후임자는 팔월부터 새 업무를 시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후임 보고관 선임과 관련해 로버타 코엔 전 국무부 인권 담당 부차관보는 퀸타나 보고관이 추구한 책임 추궁과 관여 사이에 종종 균형이 맞지 않았다면서 새 보고관은 유엔 북한인권조사위 권고에 초점을 맞춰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한 효율적인 압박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한국 전환기정의 워킹그룹의 신희석 법률분석관은 퀸타나 보고관은 본국인 아르헨티나와 한반도 사이에 거리와 시차가 커 조사에 걸림돌이 됐고 본인의 대화 의지 노력도 부족했다며 새 보고관은 북한 체제의 특성을 잘 이해하는 공산주의 정권의 인권 침해를 조사한 경험자, 또 책임 추궁을 고려할 때 사법 절차에 대한 지식이 풍부한 전문가가 돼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